자, 메하이 이타쿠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QnA 시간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이제 구독자 1000명을 이제 돌파를 하면서 이 커뮤니티 게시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업데이트해야 될 내용이나 그런 여러분들과 좀 소통할 수 있는 창구로 많이 쓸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Q&A 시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댓글로 저에 대해서 궁금한 거를 많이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종합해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좋아하는 캐릭 그리고 최악의 캐릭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일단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캐릭터는 바로 나이트로드입니다. 나이트로드. 그 표창 던지는 느낌, 그 나워와 좀 느낌이 다릅니다. 나루는 그 표창이 몇 개 날아가는지 제가 일일이 눈으로 <laughs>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날아가는 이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 다음에 사냥에서도 큰 표창 같은 거 소환해서 시원시원하게 사냥하는 모습도 좋고, 그리고 퍼지라고 그러죠. 뭐 부적 같은 거 띄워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효과 주는 것도 있고, 그냥 뭐 다 전반적으로 저한테는 좋았어요, 나이트로드가. 그리고 제일 최악의 캐릭은요, 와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메엠 과금은 얼마나 하시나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한 달에 최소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를 결제를 합니다. 이 패키지 내에서 뭐 월간 패키지나 월 정액 패키지나 또 한 번씩 뭐 큐브, 뭐 주문서 이러한 많은 패키지들을 판매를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항상 50에서 100만원 정도 이제 매달 꾸준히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메이플을 한지 이제 2년 정도 됐으니까 대략 한 1500 이상 패키지, 순수 패키지 가격으로, 그리고 뭐 제가 장비 살 때, 그리고 메소 살 때 쓴 거 치면은 한 3000 가까이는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와우, 3000? 이 정도면 뭐 K5 소나타급 아닌가요? 갑자기 화가 나네. <laughs> 아이템 직작이 좋을까요? 완작 구매가 좋을까요? 라고 얘기가 나오셨는데, 이 아이템 직작은 정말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정말 이거는 운빨이 따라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운빨이 잘 붙으면은 완작 금방 가고요. 이게 강화가 안 되면은 정말 메소 엄청 먹어댑니다. 그리고 지금 시기적으로 지금은 160제 무기 사기엔 꿀입니다. 왜냐면 루타 무기가 엄청 풀렸기 때문에 풀강 같은 게 지금 풀매도 안 돼서 거래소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파프 무기를 직작을 하느냐, 파프 무기를 완작을 사느냐 이 차이인데, 내가 메소로 주문서를 구매해서 강화를 하려고 그러면 돈이 일단 많이 들어요. 반면에 내가 크리스탈을 많이 모아요. 뭐 월패라든지 월정액이라든지. 왜냐하면 그 주문서 한 장 효율이 메소보다 크리스탈 샀을 때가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파프 무기를 직작하거나 완작하고 싶은 분들, 나는 메소가 많다 크리스탈보다는, 그러면은 이제 완작을 사는 거 추천드리고, 나는 크리스탈이 굉장히 많다, 혹은 내가 파프 무기 직작을 준비하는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크리스탈 모아서 크리스탈로 꼭 주문서 사서 직작을 하세요. 그게 진짜 제일 싸게 먹힙니다. 이타쿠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이것도 은근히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사업자예요. 개인 사업자로서 일을 하고 있고, 뭐 자세한 뭐 어떤 일이라든지 대해서는 제가 또 추후 또 나중에 Qna 시간대 조금 조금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을 때는 언젠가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냥 제가 크게 잡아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2년 동안 메이플을 하면서 그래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우와, 이 정도 금액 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 같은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도적 망토 먹은 적 있고, 전사 망토 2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위루타솔 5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위시그 10개 먹었고요. 이제 사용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한 달 기준으로 순수 사냥만 돌아서 한 40억을 벌어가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대충 얼마만큼의 이런 부수적인 아이템 수입이 들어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퀘 원정대 꿀팁 알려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이 부분도 제가 자세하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퀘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저녁 12시 초기화되는 타이밍에 돌리시는 거 추천을 드려요. 그때 거의 많은 분들이 일퀘 돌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던전 들어갈 때 매칭도 굉장히 잘 됩니다. 왜냐면 4인으로 플레이해야 될 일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죠. 향후 계획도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이플m 계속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활동을 하고 이 이후에 스트리밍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트리밍에서 이제 캠까지 해서 제 얼굴, 못생긴 얼굴까지도 공개를 할까 지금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Q&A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커뮤니티 게시판도 활성화가 되었고 구독자가 좀 더 늘어나다 보니까는 이렇게 소통하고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뭐 노르타 대전이라든지 이런 Q&A라든지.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사랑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자 꾹 눌러주시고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타쿠였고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뿅.